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시탐정입니다. 네, 중동 대격변 두 번째 이야기예요. 어, 유대인 혹은 이스라엘이라고 하면은 그 족보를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부터 계산하곤 합니다. 아브라함의 본처 사라에게서 태어난 이삭, 그리고 이삭의 아들 야곱 때에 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죠. 야곱의 아들과 요셉의 아들들이 합쳐서 지파를 또 구성하게 됐습니다. 흔히 열두 지파 그러지만은 실제로 야곱의 아들 열두 명 중에 요셉을 빼고 열한 명, 요셉의 아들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합쳐서 열세 명이 나서 원래는 열세 지파가 돼야 되는데 레위 지파는 하나님께 직고용된 제사장 직분들이라서 열두 지파에서 빠지게 된 겁니다. 굳이 비유하면 열두 지파가 지사장, 레위 지파는 본사 담당자 정도가 되겠네요. 아무튼 이들은 이집트 총리가 된 요셉의 주선으로 칠 년 흉년을 피해 이집트로 들어갔는데 들어갈 때는 칠십 명이었다가 사백삼십 년 후에 나올 때는 전투 병력만 육십만 명에 달하는 대집단 히브리 민족이 되었습니다. 이집트에 들어가서 백 년 정도 번성하다가 정권이 바뀌는 바람에 노예로 전락해서 삼백삼십 년을 노가다를 뛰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탈출한 히브리 백성들은 사십 년 광야 생활 끝에 약속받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어, 요단강 동편을 먼저 쳐부순 후에 여리고를 시작으로 가나안 삼십일 왕을 갈아버리며 점령했는데 아쉽게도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하고 각자 도생하게 되자 제대로 싸우지도 못하고 정복하지도 못하고 삼백 년가량을 이제 휘청거리면서 지냈던 거예요. 하지만 그, 그 와중에도 어떻게 뭐 좀 살긴 했거든. 이제 위급할 때마다 사사라고 하는 지도자가 출연해서 활약을 했지만 그 정도는 성에 차지 않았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을 원했고 초대 사울 왕조를 시작으로 왕정이 수립된 후 이 대 다윗 왕조에서 전성기를 맞았어요. 그러나 최전성기를 구가하던 솔로몬 직후에 나라는 이제 이스라엘과 유다로 쪼개지는 남북조 시대로 접어들었고 이스라엘은 폭군만 들어서고 유다는 선군 폭군이 뒤섞여 집권하면서 역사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북이스라엘이 아시리아의 침공으로 멸망했고 열두 지파 중 열 지파가 모조리 포로로 끌려가 사라졌습니다. 앗수르 유수지 이게. 또 그 이후에 이제 남유다도 바빌론의 침공으로 멸망했고 백성들은 바빌론 유수라 일컫는 칠십 년간의 포로 생활을 겪었는데 이때부터 이스라엘은 유다 지파로 명맥이 이어져서 유대인의 정체성을 갖게 됐습니다. 어, 페르시아 치하에서 이제 그러니까 바빌론이 페르시아한테 망한 뒤에 페르시아 치하에서 좀 평안을 누리다가 헬라 치하로 넘어가서 고난을 겪던 유대인들은 독립전쟁을 시작했고 하스몬 왕조 이스라엘 왕국을 재건했지만 곧 로마의 지배에 놓였어요. 친로마 괴뢰 정권인 헤롯 왕조가 들어섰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로마의 압제로부터 벗어나고자 또다시 유대인들이 떨쳐 일어났지만 무자비한 진압으로 실패하고 나라는 멸망하고 땅은 초토화되고 사람들은 노예로 팔려나가거나 주변 로마 영토로 흩어지는 디아스포라를 겪었습니다. 중동에 남은 유대인들 외에 유럽으로 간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키고 유대교를 지키며 옴니암니 살았는데 중세시대가 되더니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빌런들이라면서 온갖 박해를 당했고 심지어 중동에 있던 유대인들도 십자군들에게 대량 학살을 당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유대인들은 정체성이 문제가 아니라 생존 자체가 중요하다는 생각에 적극적인 현지화를 시도해서 현지인들과 통혼을 하고 유대인이면서 그 나라 국민으로 이중적인 정체성을 지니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세월이 흐르자 외모도 슬슬 유럽인처럼 돼가고 율법과 토라는 좀 희미하긴 하지만 유럽인들과 같이 교회를 다니고 성경을 읽으면서 자신들이 고토로 귀환할 것이라는 그 예언은 굳게 마음에 새기고 살았는데 러시아를 비롯한 동유럽에서 포그롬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유대인 박해가 발생했습니다. 홀로코스트의 그 예고편 프리퀄이라 할 수 있는 유대인 대박해인 포그롬으로 인해 유대인들은 동유럽에 만정이 다 떨어져가지고 독일과 프랑스를 비롯해 서유럽으로 이주하기 시작했어요. 오른쪽이 이제 동유럽에서 포그롬이 일어난 지역들을 이제 다 찍은 건데 어마어마하죠. <laughs> 그렇게 이제 동유럽을 버리고 서유럽으로 이주해 왔어. 그런데 똘레랑스 정신으로 인해 가장 유대인들에게 개방적이고 관대했던 프랑스에서 단지 그대가 유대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어, 간첩으로 몰려서 반역자 취급을 당하게 된 누구? 알프레드 드레피스 대위. 예, 이른바 드레피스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것을 시작으로 미친 듯이 유대인들에 대한 핍박이 벌어져요. 왼쪽 사진이 드레피스 대위. 예, 이 사람은 나중에 복직된 뒤에 일 차 세계대전에서 참전해서 공을 세웁니다. 오른쪽은 이 드레피스 대위가 간첩으로 몰린 뒤에 이제 군에서 퇴출당하는 그 의식을 치르는 아주 모욕적인 그 사건을 그 그린 거죠. 정말 엄청난 반유대, 어, 정말 유대인들에 대한 핍박이 벌어졌던 거예요. 이렇게 되니까 동유럽에서도 서유럽에서도 더는 있을 곳을 찾지 못한 유대인들은 현지에 동화돼서 사는 것도 아이고 의미 없다. 이럴 바에는 고토 이스라엘로 돌아가서 유대인 국가를 재건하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스라엘의 회복만이 살 길이다라는 거죠. 중동에는 이미 이제 유대인들이, 그러니까 디아스포라를 안 하고 그냥 계속 살았던 유대인들은 이제 오스만 투르크 치하에서 아랍인들과 살고 있었지만 그쪽은 나름 살만한지 이스라엘 국가 재건에 나서지 않았어요. 유럽에서 모진 핍박을 받던 유대인들이 두 팔 걷어붙이고 나섰는데 그 중에 가장 든든한 후원자가 되어준 큰 손이 있었으니 그가 바로 로스차일드입니다.
요셉이 자기 가족들이 당하게 될 흉년을 대비해서 이집트 총리가 되었고 하나님이 세워주신 거죠. 에스더가 마찬가지로 자기 동포들이 당하게 될 학살에 대비하여 페르시아 왕비가 되었듯이 로스차일드는 이스라엘을 재건할 때를 대비하여 재벌이 되기라도 했는지 가산을 탕진하고 털어먹어가면서 이스라엘 옛 땅을 사들였습니다. 로비도 열심히 하고 황무지의 똥땅인 곳을 사들여서 개간하고 갈아엎으며 농지로 만들고 유럽에 살던 유대인들이 이제 이주도 하기 시작했는데 갈 때 다 같이 갔어야죠. 혹시나 했는지 아니면 여기가 좋사오니 했는지 아니면 유대인 정체성이 좀 덜 했는지 유럽에 남아있던 유대인들은 그야말로 날벼락을 맞아버렸습니다. 또 뭐 잃을 게 많으면은 또 쉽사리 딴 데로 옮기기 힘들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랬던 사람들이 날벼락 맞은 거죠. 뭐였냐? 이스라엘 역사는 물론 인류 역사상 최악의 사건 중 하나인 나치 독일의 홀로코스트로 유대인 육백만 명이 목숨을 잃었던 겁니다. 이 사건으로 제대로 각성한 유대인들은 고토로 잇따라 귀환했고 마침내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스라엘을 건국함으로써 이천 년간의 유랑과 고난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만 아직 끝이 아니었어요. 그 작은 땅조차 유대인의 나라가 세워지는 걸 극렬히 저주했던 아랍인들이 사방에 있었고 이스라엘을 둘러싼 모든 나라들이 적국이었습니다. 유일하게 적국이 없는 곳은 지중해 바다였어요. 건국을 선포한 바로 다음날 아랍연합군의 첫 번째 침략이 시작되었고 그 나라는 진짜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려는 원수들에게 둘러싸인 땅이었습니다. 심지어 여러 차례 중동전쟁에서 패배한 아랍은 그 보복으로 자기 나라에 살던 유대인들을 학살하는 만행을 저질렀고 그런 그들을 보면서 이스라엘은 독해져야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의지를 다져야만 했죠. 말라리아가 창궐하고 농사도 안 되고 사는 사람조차 찾아보기 힘들고 땅 주인조차 그 땅에 안 살고 다른 곳에 살고 있었던 그런 곳이에요. 게다가 주변 국가들은 전부 철천지 원수들과 적들인 곳이죠. 제정신이라면은 이런 똥땅 맹지에 나라를 안 세우는 게 정상입니다. 이런 땅을 돈 받고 팔았으면은 기획부동산이라 그래요. 어? 부동산 사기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닌데 유대인들은 끝끝내 그 땅을 사고 일구고 적들을 물리쳐가면서 눌러앉았습니다. 나라를 세우는 것만이 목적이었다면 영국이 제안한 대로 아프리카의 우간다나 케냐에, 그러니까 원래 우간다, 영국령 우간다인데 그 땅 일부가 이제 또 케냐로 지금 넘어가기도 해가지고 제가 둘 다 말하는 거예요. 우간다나 케냐에 이스라엘을 건국할 수도 있었고 소련의 제안대로 극동의 유대인 자치주로 이주할 수도 있었고 그 외에도 키프로스, 만주, 마다가스카르, 알래스카 등 여러 후보지가 있었으며 어디로 갔든 지금의 이스라엘이 있는 그 땅보다는 안전하고 비옥했을 거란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이 뭐에 시기라도 한 것처럼 대가리가 깨져도 이스라엘 고토를 고집한 것은 성경에 예언된 땅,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약속하신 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무슨 정통파 유대인이라는 것들조차도 유대교니 토라니 운운하면서 메시아가 오시지도 않았는데 무슨 유대인 국가냐며 이스라엘 건국에 반대했지만, 그럼에도 이스라엘을 건국한 유대인들은 토라와 유대교 교리는 난 모르겠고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 약속하셨잖아. 응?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 약속하셨기에 그 땅을 향해 달려왔고 마침내 그곳에 이스라엘의 깃발을 이천 년 만에 걸었습니다. 그들이 바로 시오니스트이고 아슈케나지 유대인입니다. 드레피스 사건을 겪으면서 유대인들은 유럽인으로 사는 것에 회의를 느꼈고 이스라엘의 건국만이 살 길임을 외쳤던 테오도르 헤르츠를 중심으로 뭉쳤습니다. 오스트리아계 유대인이에요. 그가 외쳤던 유대인 국가 수립, 이스라엘의 회복은 오늘날 시온주의, 시오니즘이라 불리는 사상이 되었고 그 이념을 따라 이스라엘을 재건한 유대인들을 일컬어 시오니스트라 칭하게 된 겁니다. 사진 보시면 다비드 벤 구리온이 이 테오도르 헤르츠의 사진 앞에서 이스라엘의 독립을 선언하는 장면입니다. 얼마나 감동적이었을까, 저 순간이. 어. 가짜 유대인이니 뭐니 하면서 온갖 악평과 험담과 손가락질을 다 받고 있는 그들이지만 이천 년간의 유랑을 겪으며 가장 혹독한 박해와 핍박을 한 몸에 받으며 정금같이 단련되어 온 그들이었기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스라엘 재건의 촛대를 쥐어주신 게 아닐까요? 그 고토 거기에 계속 살던 유대인들도 안 하던 거를 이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부름에 부응해서 달려왔지 않습니까? 음모론에 푹 쩔어서 허와 실을 분간하지 못하는 자들이야 혈통이 어쩌고 저쩌고 개뻘 소리 내뱉지만은 그들이 세운 이스라엘의 국가 하티크바가 그들의 역사를 말하는 대답입니다. 보시면은 어, 이스라엘 국기 밑에 무궁화가 있죠. 어? 샤론의 장미, 무궁화 맞습니다. 어? 이 제가 히브리어를 몰라서 부르지는 못하지만 가사가 보면 이 마음에 유대인의 영혼이 여전히 갈망하는 한, 저 멀리 동방의 끝을 향하여 시온을 향하여 바라보고 있는 한 우리의 희망은 아직 사라지지 않았다. 이천 년간 이어져 온 그 오랜 희망은 우리의 땅에 속박 없는 나라를 세우리라는 그 희망, 시온과 예루살렘의 그 땅에, 이게 이스라엘 국가 하티크바예요. 시온 그리고 예루살렘의 땅에 나라를 세우기까지 유대인들의 고난의 세월을 제대로 녹여낸 국가입니다. 피었다가 지고 졌다가 또 피어나며 척박한 곳에서도 강인하게 뿌리내리는 무궁화가 유대인들의 모습에도 정말 어울리거든. 말 그대로 정말 시온의 무궁화입니다.
이제 마지막 때가 된 지금 새로운 도전에 맞부딪히게 되었지만 그래도 그들의 전쟁은 이 땅의 천년왕국이 이루어질 때까지, 시온의 주님께서 재림하실 그날까지 멈추지 않고 이어질 것입니다. 또한 이스라엘과 유대인들을 향해 어떤 평가를 내리는지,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는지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억하시고 그 나라와 민족을 어떻게 처우하실지 결정하실 겁니다. 누가 뭐래도 선민 이스라엘이고 그들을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고 그들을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약속을 받은 그 아브라함의 후손이니 말입니다. 다음 시간 중동 대격변 삼 편으로 이어지겠습니다. To be continue. 감사합니다. 계시탐정이었습니다.